SNP UV 퍼펙트 에어쿨 선젤이 필요한
네 가지 이유. 첫 번째, 잦은 야외 활동으로 피부가 그을렸을 때, 샤워 후 열기로 피부가 붉어졌을 때, 자외선 차단은 물론 피부에 닿자마자
열을 식혀주는 쿨링 효과를 가진 SNP 선젤이
피부 자극 진정과 함께 피부의 최적 온도를 유지해줄 거야. 아, 시원해.
두 번째,
스킨, 로션, 그리고
마지막 단계에 SNP 선젤을 발라주면
69%의 수분 에센스를 함유한 젤크림 타입이라 촉촉하지만 끈적임과 백탁 현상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해줘. 세 번째, 혹시 너도 쉽게 잘 붉어져? 내 피부 진짜 개복치야. 근데 얜 다르더라고. 피부 안정성 테스트에서 저자극, 무자극 판정을 받았대.
그래서 그런지
엄청 순해. 나처럼 민감하고 예민한 피부에도 완전 추천. 네 번째,
언제나처럼 SNP 선젤을 사용하려는 순간
느껴지는 이 가벼움. 설마 띠로리 망했다. 다 썼어. 그럼 인터넷으로. 하, 5일이나 걸린다고? 하지만
SNP 에어쿨 선젤은 올리브영, 롭스, 랄라블라, 부츠에 있어서
전국 어디서든 쉽게 만날 수 있지롱. 얼른 사러 가야지.
딩고.